오늘 평창에서는 전통 한옥 호텔이 6년간의 공사 끝에 문을 열었는데요. 올림픽 개최 도시를 중심으로 이렇게 전통 한옥 숙박시설들이 속속 생겨나고 있습니다. 조연주 기자가 보도합니다.
해발 900m 발왕산 기슭에 고풍스러운 한옥호텔이 문을 열었습니다. 전체 대지 면적 10만여 제곱미터에 한꺼번에 100여 명을 수용할 수 있는 숙박동과 전통문화박물관 등 9개 동으로 이뤄졌습니다.
외국 관광객이 또 다녀갈 수 있는 숙박은 물론이고 여기에 우리 한국인의 얼이 담긴 그런 민족 박물관을 개설하게 된 것입니다.
이 한옥단지는 지난 2011년 착공해 6년여에 걸쳐 완성됐습니다. 사업비만 200억 원이 투입됐습니다. 조선시대 사대부가에서 사용하던 옛 목재를 주로 사용해 역사적 예술적 가치를 높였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평창 동계올림픽을 앞두고 평창군에는 그동안 이렇다 할 전통 숙박시설이 없었지만 앞으로 국내외 관광객 유치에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 한옥 호텔이 생기고 여기서 음식, 공연, 전시 이런 것들이 복합적으로 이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올림픽 때 이 공간을 전통문화 공간으로 자랑하게 되겠습니다.
강원도 평창에 우리 전통기술로 만든 대형 한옥 호텔이 문을 열었습니다. 2018년 평창 동계올림픽에 우리나라를 찾는 해외 스포츠 관계자와 관광객들에게 한국의 전통 문화를 알리는 관광 명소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이홍렬 기자입니다.
빼어난 자연경관을 자랑하는 강원도 평창의 발왕산 자락에 고풍스러운 분위기의 한옥 건물이 들어섰습니다. 검은 키와 목재 처마에 창호문까지 단아하고 은은한 멋을 풍기며 보는 것만으로도 높은 품격이 느껴집니다. 언뜻 보면 경복궁 같은 궁궐로 착각할 수도 있지만 사실 호텔입니다. 대지 면적 10만여 제곱미터의 한옥 호텔로 24개의 고급 객실과 전통 박물관, 컨벤션홀 등 총 9개 동으로 구성됐습니다. 건축에는 무형문화재, 한옥 명장 등이 참여해 한옥 특유의 우아한 멋을 살리고 여기에 현대 건물의 편리한 기능을 더했습니다.
역사와 전통을 지키면서 현대와 전통을 같이 복합시킨 장소입니다. 여러분들이 활용하시는데 불편이 없는 그러한 힐링 장소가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호텔 내부에는 조선시대 정치가이자 시인인 고산 윤선도의 고택 모습을 그대로 옮겨 조성하기도 했습니다.
강원도는 2018 평창 동계올림픽에 맞추어 국내의 관광객 유치와 함께 지역 랜드마크 역할까지 기대하고 있습니다.
동계올림픽이 100% 유럽 문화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동안 우리 고유 전통 문화를 자랑할 수 있는 공간을 우리가 염원했었는데 이 호텔이 생김으로써 우리 전통 문화를 전 세계에 자랑할 수 있는.
고려궁은 특히 조선시대 사대부가에서 사용됐던 옛 목재를 주로 사용했다는 점에서도 역사적 예술적 가치를 높게 평가받고 있습니다. 호텔 측은 앞으로 전통문화 확산을 위해 다양한 체험 프로그램을 만드는 한편 우리 한옥의 우수성을 알리기에도 앞장설 방침입니다. OBS 뉴스 이용열입니다.
예, 먼저 그 감사의 인사 말씀을 정말 많은 내빈들이 오늘 비가 오면 어떡하나, 꽃이 피는 봄날이나 참 비가 오는 여름, 낙엽 지는 가을, 눈 내리는 겨울, 사계절을 왔다 갔다 몇 년 동안 왔다 갔다 하면서 이 자리를 만드신 우리 최규옥 회장님의 개간사가 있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로 환영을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소개를 안 하신 분들이 있기 때문에 섭섭하게 생각하실런가 모르겠습니다만은 이 자리를 빌어서 여기 오신 분 모든 분들은 저에게는 한 분 한 분이 VIP요, 저에게는 없어서는 안 될 소중한 분들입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인사를 올립니다. 정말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제가 오늘에 있기까지는 제가 37년, 약 40년 동안 모셨습니다마는 영암모자 우리 백성학 회장님이 계시기에 제가 오늘 이 자리에 있지 않나 생각합니다. 저는 항시 하면 된다는 그러한 정신을 저에게 심어주신 분입니다. 그래서 한번 이 자리를 빌어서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립니다. 회장님. 여러분, 전국에서 오시니라고 이 산골을 찾아오신 데 대해서 너무 감사합니다. 어렸을 때 돌이켜보면 국민학교 다닐 때 책가방을 메고 그런 두메산골을 오는 그런 기분으로, 그리고 또 여기에 염동열 의원님께서도 많이 배려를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거기 그 점에 대해서 저도 몰랐는데 한 7, 8번을 여기를 오셨답니다. 그래서 너무 이 자리를 빌어서 감사 말씀을 드리고요. 여기는 제가 2018 올림픽을 계기로 해서 이 자리를 마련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미약합니다마는 이렇게 그냥 나름대로 최선을 다해서 왔습니다마는 모든 분들이 전국에 계신 저희 형제분들께서 한 사람 한 사람씩 다 도와주셔가지고 이 자리가 이루어졌지 않나 생각합니다. 여러분, 간단한 인사에 가름하고요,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 다시 한번 고생 많으셨던 우리 최규옥 회장님께 뜨거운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예, 우리 최기호 회장님께서 준비한 인사 말씀은 사실 10분 정도 되세요. 그런데 여러분들 띠약볕에서 너무 긴 시간을 하면 안 되지 않나 해서 오늘 간단히 약식으로 인사드렸습니다. 다시 한번 우리 최규옥 회장님 수고 많이 하셨다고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네, 고생 많으셨습니다. 얼마나 갑자기 사투리가 나오죠?
얼마나, 예, 얼마나, 예.
저도 우리 회장님이 울컥하시는 것 같아서 저도 울컥했나 봐요.
예, 저도요, 예. 네.
자, 얼마나 감회가 새로우실까 하는 생각이 들고요. 자, 이번에는요. 제가 이렇게 앞에서 뵈니까 실제로는 오늘 처음 뵀는데 <laughs> 정말 죄송합니다. 도지사님, 재밌게 생기셨어요. 자, 우리 최문순 강원 도지사님 오셔서 축하의 말씀 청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예, 예.
네, 미소가 그냥 폭 빠지겠습니다.
맞아요.
아주 그냥 순박하시고.
최문순 지사님은 예, 그냥 가만히 계셔도 웃고 계시는 분이에요.
네.
고맙습니다.
재밌게 생기셨다 그러는데 토종 감자라고 많이 부릅니다.
<laughs> 그렇군요.
<laughs> 기자들은 불량 감자라고 많이 그러고요.
아, 네.
<laughs> 네, 우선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자랑스럽다는 말씀을 올립니다. 우리 문화를 이렇게 전 세계에 자랑할 수 있는 공간을 가졌다는 게 너무나 뿌듯하고 자랑스럽습니다. 최규옥 회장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강원도민 전체를 대신해서 이 자리를 빌어서 존경과 감사 인사를 올리고자 합니다. 회장님 고생 많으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와, 네.
재작년에 제가 왔었는데 오시면서 보셔서 아시겠지만 여러 가지 어려움들이 많았습니다. 뭐 진입도로에서부터 여기 또 경사가 굉장히 심하고요. 또 인허가 절차도 굉장히 까다롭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재작년에 오니까 회장님께서 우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얼마나 힘드셨으면 이렇게 저렇게 몸이 크시고 강인하게 생기시고 또 온갖 산전수전을 다 겪으신 분께서 눈물을 보이셔서 제가 정말 가슴이 아팠던 기억이 있습니다. 이렇게 어려움, 온갖 어려움을 딛고 전 세계에 자랑할 만한 우리 문화재를 완성해 주신 최규옥 회장님께 다시 한번 여러분, 조금 아까도 박수가 있었지만 다시 한번 온 마음을 모아서 큰 격려와 감사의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구원근 36사단장님을 비롯해서 이 지역 그리고 일본, 제주 이렇게 해서 함께 해주신 모든 분들께 강원도민들을 대신해서 감사 인사를 대신 전하고자 합니다. 저희가 이제 올림픽을 준비하고 있는데 올림픽을 준비하면서 한 가지 아쉬운 점이 이게 전부 다 100% 유럽 문화입니다. 동계올림픽은 특히 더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이 우리 문화를 자랑할 어떻게 할 것인가 늘 고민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최규옥 회장님께서 정말 우리 문화를 자랑할 이럴 공간을 마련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조직위원회 숙박국장님 오셨는데 그때가 되면 시진핑 주석도 평창에 오실 거고요. 클린턴이 될지 트럼프가 될지 어느 분이 될지 모르겠지만 미국 대통령을 비롯해서 국가 수반들이 많이 오는데 여기에 좀 모셔주시 숙박국장 좀 약속 좀 하시겠습니까? 네, <laughs> 네, 네, 네. 외국의 국가 수반들을 모셔서 우리나라의 전통 건축, 음악, 그 다음에 술, 전시, 공연 이런 것들을 보여줄 수 있는 아주 자랑스러운 공간을 마련해 주신 데 대해서 다시 한번 감사 인사를 올립니다. 고맙습니다. 감사드립니다.
예, 아유 우리 최문순 강원도지사님 감사합니다.
네.
저는 도지사님 말씀이면 다 해결되는 줄 알았는데 가장 중요한 분이 또 평창 우리 동계올림픽의 이만희 숙박국장님이시군요.
네. 네.
여러분 다시 한번 우리 숙박국장님 일어나셔서 한번 예 우리 지정으로 해주실 걸 약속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고맙습니다.
지금 카메라로 다 녹화하고 계시죠?
예, 네, 그렇습니다.
약속하신 거예요. 네. 자, 우리 최문순 도지사님께서 이렇게 말씀을 너무너무 잘해 주셨는데 요번에 또 축사를 해주실 분은 어떤 멋진 말씀을 오늘 남겨주실지 무척 기대가 됩니다.
네,
바로 좀 전에 여러 번 소개가 되셨던 분입니다. 이 전 세계 반 이상의 모자, 엄청난 거잖아요.
네, 네,
근데 그런 분이 또 대한민국 분이라는 것이 너무나 자랑스럽습니다.
네,
우리 영암모자 백성학 회장님,
네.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렇습니다. 오늘날에 최규옥 회장님이 있기까지 큰 도움, 가장 큰 도움을 주신 분입니다. 우리 영암모자 백성학 회장님 큰 박수로 모셔주시기 바랍니다. 예.
아, 고맙습니다. 여러분, 이 저 시골이라면 시골인데 참 이 어려운 길에 다 오셔서 이렇게 다 이 자리를 빛내주시면 꼭같이 감사를 드립니다. 저는 뭐 특별히 해드린 건 없습니다만 그래서 최규옥 회장 뒤에서 저 좋은 길로 가는 자문을 해드린 일련의 자문하는 고문과 같은 사람입니다. 그러나 여기 와서 여러분들이 지금 보시는 거는 시작입니다.
이제 1년 1년 달라져서 향후 한 3년 우선 제일 급한 대로 내년 이 동계올림픽 시작 전에 마무리를 다 짓고 그다음에 몇 년 후에 와보시면 우리 문화가 이렇게 무섭구나 하는 거를 깨달을 수 있게 최 회장이 아마 만들 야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셨던 이 먼 기름의 애정을 끝까지 앞으로도 우리가 노력하는 것만큼 도와주시고 또 자문해 주시고 권면해 주시면은 저희는 열심히 이것을 빛낼 수 있는 곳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지금 이제 개척 단계입니다. 그래서 도지사님 말씀 다 해주셨지만 1차 저희가 내년 한 10월 전에는 완벽하게 되리라고 보고, 제일 문제는 이제 우리 난 몰랐는데 이 또 도지사님이 길 해주는 줄 알았더니 국회까지 동원을 돼야 되니까 국회의원님 둘이 오셨으니까 길 좀 잘 부탁드리고요. 제가 집을 찾아뵐게요. 안 되면 국회 가서 들어놓던가 할 테니까.
<laughs>
<laughs> 자, 하여튼 이 먼 길에 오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할 말은 나중에 일일이 서신으로 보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기자님.
네, 고맙습니다.
예.
아, 편안한 목소리로 이렇게 또 마음을 담으신, 진심을 담으신 축사를 하시는 동안에 우리 또 최규옥 회장님께서 일어나셔서 쭉 말씀을 경청을 하셨습니다.
예. 네, 그렇습니다. 아, 그러는 가운데 우리 경기 광주시 출신이시죠. 임종성 국회의원님 자리에 함께 하셨는데요. 아니, 의원님 아까 소개했습니다. 우리 임종성 국회의원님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니, 축사는 나중이고요. 내빈 소개로 먼저 해드립니다. 예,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예, 이렇게 내빈 소개에 빨리 좀 모셔라 그러는데요. 국비를 담당해서 도로 내는 것도 책임지겠다고 일어나셨죠. 우리 염동열 국회의원님 큰 박수로 모셔주시기 바랍니다.
과연 오늘 인사 말씀에 길을 닦느냐 안 닦느냐, 그 말씀이 나오느냐 안 나오느냐 여러분 한번 경청을 해봐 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하실 것 같아요.
네, 다시 한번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우리 최규옥 회장님 눈가에 이슬이 맺히는 걸 보고 저도 가슴 뭉클을 했습니다. 먼저 우리 최규옥 회장님과 관계자 여러분, 오늘 고려궁 호텔 개원을 진심으로 축하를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함께 하신 모든 분들, 우리 최문순 지사님, 백성학 회장님, 그리고 조정래 선생님, 구원근 우리 사단장님, 임종성 의원님을 비롯해서 함께 하셔서 환영드립니다.
저는 처음에 이제 삽들 때 이곳에 와서 고려궁이라고 하는 말이 제 가슴에 확 닿습니다. 그러면서 계속해서 아까 우리 최규옥 회장님 말씀을 주셨습니다만은 제가 혼자만 온 것도 4번 정도 됩니다. 그것은 이제 고려궁이 틀림없이 우리 지역의 하나의 명품 호텔이 될 것이다. 그리고 이 한옥 호텔은 단순한 호텔이 아니라 옛날 재료를 그대로 갖다 쓴 고건축으로서 아마 국보급이 될 것이다 하는 점도 저에게는 감명이 깊었고요. 이것을 통해서 이 대관령 또 평창 동계올림픽이라고 하는 이런 메가 이벤트를 통해서 한국의 이러한 가옥의 문화가 세계 속에 널리 퍼질 것이다 하는 그러한 기대, 그런 희망이 있었고요. 또 평소 최규옥 회장님이 소장하고 계시는 여러 가지의 보물들을 전시하는 박물관이 있어서 이것은 틀림없이 우리 지역의 새로운 명품 지역으로 자리할 것이다 하는 그런 기대로 나름대로 여러 번 왔었습니다. 오늘 무엇보다도 이렇게 만장하신 여러분들을 모시고 함께 개원하게 돼서 정말 뿌듯합니다. 분명 이제 1시간밖에 걸리지 않는 수도권에서 이 고려궁이 우리 서울 도시민들에게는 애착 있고 또 우리 역사의 전통을 느낄 수 있는 그런 호텔로서 자리할 것이다. 그리고 2018년 세계 속에 한국의 가옥의 문화를 알릴 것이다. 그런 부분에서 이 지역에 대한 여러 가지 브랜드 가치를 높일 것이다 하는 기대를 갖고요. 여러분 함께 사랑하고 여러분 우리 고려궁이 더 발전할 수 있도록 힘 모으겠습니다. 그리고 백성학 회장님 그리고 최문순 지사님께서 말씀하셨던 도로 문제도 나름대로는 지금까지 애를 썼습니다만은 더더욱 제가 집중적으로 해서 될 수 있도록 그렇게 노력을 하겠습니다. 여러분 축하드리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염동열 의원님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우리 염동열 의원님 혼자 힘보다는 또 한 분의 의원님이 거들어 주시면 좋겠죠? 네.
그렇죠. 거들어 주시리라 믿으면서 우리 경기도 광주시 임종성 국회의원님 또 먼 길 마다않고 달려와 주셨는데요.
네. 네.
모셔서 축하의 말씀을 좀 청하도록 하겠습니다. 박수로 환영해 주시면 대단히 고맙겠습니다.
네, 네, 네. 저는 웬 영화배우가 앉아 계시나 그랬어요. 네, 우리 의원님께 큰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여기에서 보니까 너무 아름답더라고요. 가옥이 너무 아름답고 또 이 땅 밑으로 해가지고 박물관이 있다는 거에 더 놀라웠습니다. 그리고 이 자리에 사람이 온다는 것은 어마어마한 일입니다. 한 사람만 와도 어마어마한 일인데 이렇게 많은 분들이 왔기 때문에 왜 어마어마한 일이야? 한 사람이 왔을 때 그 사람의 인생이 같이 온 겁니다. 근데 이렇게 많은 분들이 이 자리에 함께 하셨습니다. 아마 최규옥 회장님께서 뜻하시는 바 잘 이루어지고 또 이 고려궁이 날로 날로 번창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이 한옥이라는 것은 대한민국의 얼입니다. 이 얼이 잘 전해질 수 있도록 이 자리에 계신 모든 분들이 힘을 모은다면 아마 좋은 성과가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오늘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의원님. 감사합니다.
네, 계속해서 사실은 먼저 모셨어야 되는데 좀 늦은 감이 있지 않나 생각합니다. 사실 우리 문학계, 예술계, 문화계의 인간문화재죠. 태백산맥, 아리랑 등의 멋진 작품을 보여주신 분인데요. 얼마 전 풀꽃도 꽃이다라는 신작도 펼치셨죠. 복지TV 조정래 상임 고문님, 여러분 큰 박수로 환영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대한민국 문학계의 거장이신 우리 조정래 선생님을 모셔서 축하의 말씀 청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한국 사람들이 소설을 쓸 때 산이 깊고 깊다고 씁니다. 그걸 서양말로 번역을 하면 서양 사람들은 이해를 못합니다. 바다가 깊고 깊은 것이지 산은 우뚝한 거 아니냐고 말합니다. 스위스에 가보신 분들 아시겠지요. 3000m 고봉이 새끼를 거느린 거 없이 우뚝 서 있습니다. 얼마나 운치 없습니까? 한국에서는 1000m 산만 보려 하더라도 몇십 리를 걸어서 산속으로 산속으로 들어와야 산이 깊고 깊습니다. 그래서 서양 사람들이 한국에 와서 비로소 아, 문학이 왜 깊고 깊다고 하는지를 알겠다고 말합니다. 이것이 문학의 특질이고 지형적 특질입니다. 그 깊고 깊은 산을 가진 게 75%가 대한민국이고 우리보다 산이 더 많은 게 스위스가 85%입니다. 그런데 스위스를 갈 때마다 제가 느끼는 것은 저 사람들은 어떻게 저렇게 산을 잘 활용해서 최고 브랜드의 시계를 만들듯이 저렇게 오밀조밀하게 잘 이용하고 있느냐고 감탄합니다. 한국은 산은 75%인데 활용을 하지 못한 채로 방치되어 왔습니다. 산을 활용한 것은 오로지 불교가 절을 지음으로써 활용했고, 드디어 산 많은 강원도에 최규옥이라는 사람이 이런 멋진 문화재를 만들므로써 산을 어떻게 개발해야 하는지를 보여주었습니다. 최규옥 회장에게 박수를 보내십시오. 오늘 문화재라고 하는 이유는 멋진 한옥이다 그런 뜻이 아닙니다. 여러분이 보시는 저 뒤에 건물이 고산 윤선도 선생의 고택입니다. 고산 윤선도 선생은 조선 500년 동안에 가장 뛰어난 허균과 함께 가장 뛰어난 문필가임과 동시에 풍수지리를 가장 잘 아셨던 분입니다. 그분의 고택이 여기 옮겨온 것은 이 자리가 또한 명당이기 때문에 온 인연이 있습니다. 박수 치십시오.
산이 수없이 많고 많고 산의 숫자만큼 이름도 많습니다. 그런데 하필이면 여기가 발왕산입니다. 왕의 서기가 서린 땅이 산이다, 그런 뜻이지요. 여기서 왕이라는 것은 단순히 킹이 아니고 위대한 큰 인물이 될 수 있는 것이다 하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들께서 자식을 결혼시키시면 반드시 여기 고산 윤선도택에서 자도록 하시면 그 자식이 큰 인물이 되리라는 것을 제가 확증하는 바이올시다. 좋은 터입니다. 이런 이름 없잖아요. 저도 그래서 여기서 잠을 잘 것입니다. 축하합니다. 최기옥 회장.
네.
예. 고맙습니다.
아, 우리 조정래 선생님께서는 현재 복지TV 상임 고문으로도 활동을 해주시고 계신데 이 축하의 말씀 또한 일일이 다 한 말씀 한 말씀 기록을 해서 책으로 남길 만큼 멋진 말씀이셨습니다.
예. 네. 그렇습니다. 네. 네. 네, 네.
자, 이번에는요, 이 멋진 고려궁이 대한민국 전국 각지 중에서 이 최고로 아름답다고 손꼽히는 고장이죠. 바로 평창군의 자리를 하게 되었습니다. 우리 평창군 군민분들의 마음 또한 특별하실 것 같은데요. 우리 군수님이 바쁜 일정으로 오늘 참석을 못하셨습니다. 그 감사의 마음, 축하의 마음을 우리 어승담 평창군 부군수님께서 전해주시러 달려와 주셨거든요.
네. 어서 오십시오. 네.
네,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예, 평창군 부군수 어승담입니다. 인사 올리겠습니다. 저희 평창이 2018 동계올림픽을 개최하게 됩니다. 되는데 우리 전통 문화를 체험하고 이용하고 할 수 있는 공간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최규옥 회장님께서 이런 뜻깊은 전통 문화 체험을 할 수 있는 한옥을 개관해 주신 부분에 대해서 정말 감사를 드립니다. 또 우리 동계올림픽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만 여기 오신 모든 분들이 이 고려궁을 자주 이용을 해주시고 평창을 찾아주신다면 우리 고려궁과 우리 평창군이 더욱 발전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다시 한번 우리 고려궁 개관을 축하드리면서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부군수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예. 예, 이어서 평창 동계올림픽 조직위원회 이만희 숙박국장님께서 앞으로 우리 고려궁을 이제 지정된 호텔로 해주시기 위해서 좋은 말씀 해주시겠습니다.
또 네.
큰 박수로 모셔주시기 바랍니다.
네, 표정이 올라오시면서 의미심장해요.
좋으시죠?
<laughs>
예, 다시 한번 인사 올리겠습니다. 평창 동계올림픽 조직위원회 이만희 숙박국장입니다.
먼저 이 화창한 날 고려궁이 성공적으로 개장하게 된 것을 진심으로 축하드리면서 함께하신 모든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지금 이 자리에 동계올림픽을 앞장서 이끌고 계시는 최문순 도지사님이 계시고 또 평창을 지역구로 가지고 계시는 염동열 의원이 계십니다마는 현재 우리 평창 동계올림픽은 성공적인 개최를 위해서 아주 순항 중에 있습니다. 지난 6월 달에는 조직위원회 사무실이 평창에 둥지를 틀었고 또 그리고 각종 경기장 시설들도 한 80% 정도까지 지금 진도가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과정에서 많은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것은 무엇을 유산으로 남길까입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첫 번째로 이야기하는 것은 어떤 시설을 어떻게 남겨야 되겠다는 데 관점을 두고 있습니다. 그런데 틀린 말은 아닙니다만은 사실은 진정한 유산은 세계 모든 사람들이 우리나라를 기억하고 또 강원도를 기억하고 전통과 문화를 기억하는 것이 아닐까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런 시점에서 우리 고려궁이 이렇게 훌륭하게 개장을 한 것은 우리 올림픽 취지에도 맞고 앞으로도 세계 모든 사람들이 더욱더 사랑하는 계기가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우리 조직위원회도 이 고려궁이 올림픽 기간 동안 그 이후라도 많은 사람이 찾도록 각별한 노력을 기울여 가겠습니다. 다시 한번 이 개장을 축하드리면서 고려궁의 무궁한 발전을 기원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국장님 감사합니다.
네.
네, 자, 한 분만 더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제가 이분을 소개하면 굉장히 가슴 벅찬 분인데요. 얼마 전에 미국하고 카나다 신부님, 가톨릭 신부님이 오셔서 세계적인 그 불화의 스님이 계신데 이분을 꼭 만나뵀으면 좋겠다 해서 속초의 개태사를 찾으셨어요.
네.
월제해담 큰 스님 큰 박수로 모셔주시기 바랍니다. 특별히 이 스님께서는 지난번에 삽을 뜰 때 백이 간음이라는 불화를 기증을 해주셨고, 이번에 고려 불화의 그 엄청난 작품을 이번에 또 고려궁에 기증을 해주셨습니다. 다시 한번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나비처럼 날아서 벌처럼 쏜다. 권투 선수인 무하마드 알리가 해서 아주 명언이 된 이야기입니다. 저는 이 최규옥 고려궁의 회장을 몇 년 전에 배우면서 여러 차례에 걸쳐서 여기로 왔었습니다. 이분이 체중이 지금 좀 많이 빠지신 것 같은데 한 100kg 이상 120kg 되는 것 같으신데 항상 뒤에서 보면 바람을 가르면서, 응? 그렇게 몸이 가볍게 여기저기 구석구석 다니는 걸 보고 저는 아하, 저 사람의 혼과 넋이 이 자리에 있구나라고 늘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최규옥 회장한테는 바람처럼 날아가지고 비룡처럼 쏘다 이렇게 말하고 싶습니다. 아무리 훌륭한 문화유산일지라도 실체가 없는 것은 현대인에게 살아가는데 긍정적인 그 마음을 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저는 이 최규옥 회장이 먼 미래세 지금과 같이 그 환경이 오염되고 이런 시대에 이 자리에 이 터를 마련해서 천년의 역사를 두고 우리 민족의 한 획을 크게 그었다고 자부합니다. 어쨌든 제가 뭐 여러 가지 도움은 못 드리지만 여러분들께서 힘을 합쳐서 이 자리가 무궁한 발전이 있도록 도와주셨으면 합니다. 저도 힘써 보겠습니다. 저도 세계적인 사람이거든요. 감사합니다.
예.
네, 고맙습니다.
그 멋진 스님 고려 불화의 작품이 바로 밑에 전시돼 있으니까요.
네.
함께 보시고요.
네.
지금 축사할 분들이 굉장히 많지만 이쯤 해서 축사는 마치도록 하고요.
네. 이제 우리 고려궁의 네.
또 내빈 또 소개.
자, 개관을 의미하는 테이프 커팅식이 있겠습니다. 자, 테이프 커팅식은요, 우리 최규옥 회장님과 또 오늘 참석해 주신 많은 우리 내외 귀빈 여러분께서 함께해 주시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하면 자르시는데요. 제가 하나 하면 하나, 둘 하면 둘, 셋 하면 셋과 함께 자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예, 여러분 박수로 함께합니다.